네, 안녕하세요. 아이티시스템입니다. 어, 이번 시간은 씨피유 또 핀, 소켓 핀 교정건인데요. 아, 이건 지금 찍기 전에 보여드릴게요. 이게 잘은 안 보이겠지만 상태가 한 스무 개 이상, 일단 스무 개는 훨씬 넘을 것 같고요. 지금 막 급격하게 이제 틀어진 거랑 문제가 좀 심각해요. 아, 이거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뭐, 어, 수리가 교정이 될 수도 있지만 안 되면 얘는 뭐 어떤 소켓 교체 방법으로 가든지 뭐 그렇게 해야 될 것 같고요. 메인보드가 그렇게 뭐 저렴한 건 아니죠. 음, ASUS에서 나오는 막시무스 팔이네, 팔 히어로 그런 모델인데, 어, 제트 일칠공 칩셋이에요. 그럼 안에 그 잠깐 뭐 편지 내용을 좀 적어 놓으셨고, 어, 씨피유랑 씨피유는 코어 아이 세븐 육 세대 육칠공공 케이네요. 씨피유는 보내셨고 다른 건 안 보내셨고요. 일단 뭐 부수적인 메인보드에 필요한 건 다 같이 동봉해서 보내셨는데, 어, 이게 지금 <laughs> 제가 통화상으로는, 어, 뭐 이렇게 씨피유를 안착하시다가 좀 실수하셨기 때문에 큰 뭐 틀어짐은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사진을 확인 않고 좀 보내달라고 했거든요. 근데 지금 상태가 매우 심각한 상태입니다. 일단 뭐 보드는 굉장히 좀 퀄리티가 그래도 높죠. 저는 이거를 좀 펴는데 시간이 조금 아마 얘 같은 경우에는 좀 걸릴 것 같아요. 예, 한번 최대한 노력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자리를 조금 이동해서, 자, 이제 제가 자리를 조금 이제 위치 변경을 좀 했어요. 고요. 어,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지금, 음, 화면으로 보시면, 자, 어떤 그 부직포 같은 걸로 청소를 하셨다고 하셨거든요. 이런 지금 이런 천에, 어, 어떤 이물질들 전체 이제 소켓에 지금 다 묻어 있는 상태고요. 엄청나게 묻어 있죠. 이게 손 거즈 같은 걸로 이렇게 막 닦으셨나 봐요. 여기도 지금 핀 상태가, 예, 이렇게 지금 다 틀어져 있는 상태고요. 여기도 한, 한 세네 개 정도가 그렇고요. 여기도 그렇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많이 심각하죠.
네, 이 상태고요. 그 다음에 어, 조금씩 이제 간헐적으로 누운 부분 보이고요. 이 부분도 좀 많이 심각해요. 이 부분도 지금 막 붙어 있고 지금 좀 엉망이죠. <laughs> 좀 조립하실 때 이 핀들이 좀 중요하다는 거를 판단을 잘 못 하셨던 것 같아요. 우선 얘는 핀 교정 전에 스몰 그리스도 좀 묻어 있고 많이 틀어져 있죠. 이렇게 핀들이 교정 전에 이런 이물, 이물질을 조금 어, 떼내야 될 것 같아요. 떼내고 나서 작업을 해야 될 것 같거든요. 지금 이 사이에 이런 뭘로 닦으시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네요.
일단 보내주신 씨피유를 장착할 텐데, 요거는 씨피유 뭐 가이드가 캡이 있죠. 요걸 장착해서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. 씨피유는 지금 크게 뭐 지저분하거나 이러진 않아요. 써멀 그리스를 많이 묻혀서 어느 정도 세척을 하신 것 같아요. 그리고 바닥면을 한번 제가 잠깐 더 닦아 드리고요. 이건 이제 그, 어, 접점 부활제입니다. 접점 부활제. 이런 걸 살짝 써서 씨피유 접점을 조금 살려두도록 하고요. 이거는 뭐 아시죠? 뭐 저도 맨 처음에 이게 왜 들어있는지 몰랐는데, 이게 이제 그 씨피유 이거 어 밑에 피씨비 기판이 너무 얇아져서 틀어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뭐 이게 들어가 있대요. 근데 제가 이전 씨피유들하고 좀 비교해 보니까 씨피유 피씨비가 많이 얇긴 얇아요. 그래서 조금 고급 보드에는 이게 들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씨피유를 잘 얹도록 할게요. 그리고 얘를 예, 이렇게 딱 꼽으면 딱 들어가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이제 씨피유를 꽂고 이렇게 하는 그 보드들이 있고요. 제가 봤을 때는. 그 다음에 이 가이드에 씨피유를 꼽아서 이렇게 꼽는 모델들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이게 있는 거는 꼭 이렇게 장착을 해주시는 게 편하게 좋겠죠. 나중에 테스트를 위해서도. 이번에는 써멀을 조금만 바르고요. 조금만 발라서 쿨러는 그냥 이걸 장착할게요. 이게 지금 표면이 너무 안 좋았어요. 제가 여러 번 이렇게 막 흘리고 이래서 써멀 그리스를 조금만 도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, 메모리는 디디알 포니까 제가 테스트용으로 들고 있는 디디알 포를 꼽도록 할게요. 이게 이 비더블 백이 뭐 효과가 그렇게 그닥 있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금액이 너무 비싸요. 지금 막 아무데나 막 뿌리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금액입니다. 얘는 뭐 스타트 버튼과 리셋 버튼, 어차피 오버클럭 지원되는 어, 누드 테스트를 할 수 있게끔 지원되기 때문에 이게 버튼들은 다 있습니다. 그리고 그래픽 카드로 꽂아주고요. 우선 키보드 마우스는 지금 당장 꼽진 않, 않을게요. 일단 씨피유가 인식되는지 봐야 되기 때문에 어, 다른 거는 지금 다 체결했죠. 이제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. 어, 들어왔습니다. 어, 일단 의뢰하신 분 뭐 영상을 뭐 올려달라고 하면 제가 올려드릴 텐데 다행이에요. 한 번에 수리가 잘 됐습니다. 이렇게 뜨기만 해도 어느 정도 인식이 다 됐다는 증상이고요. 어, 일단 지금, 지금 아무것도 설치가 안 됐기 때문에 키보드하고 이제 오에스하고, 어, 테스트하고, 어, 시-, 씨모스를 디폴트화 시키고요. 이제 테스트 운영체제를, 어, 진입을 해서 간단한 테스트를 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전원을 좀 끄겠습니다. 자, 이제 켜서, 어, 윈도우, 어, 진입을 한번 해볼게요. 처음 교정하고 이렇게 화면이 딱 떠주면 저희가 굉장히 좋죠. 근데 이게 핀 교정도 한 번씩 잘 안되면 굉장히 고생을 해요. 지금 이게 온도가 높은 거는, 어, 이 쿨러가 지금 접점이 안 좋아서 그래요. 정상적인 쿨러를 하시면 이상이 없을 것 같고요. 자, 이렇게 이제 통과가 됐어요. 시간이, 어, 최신 버전을 까니까 시간이 좀 꽤 걸리네요. 일단 씨피유는 이상 없이 작동하는 것 같습니다. 모델하고 인식은 다 됐고요. 다음은 뭐 다른 것보다는 그냥 버닝 테스트를 한번 돌려보고요. 이걸로 해서 마무리를 짓도록 할게요.
자, 이제 어, 기본적인 점검은 끝났고요. 뭐 따로 뭐 에러율이라든지 이런 건 없죠. 테스트 끝났고, 이제 하나 더 할 거는 어, 이 메모리 메모리 소켓이 다 전, 전체적으로 인식이 되는지만 테스트를 하고, 어, 제가 이제 영상을 종료하고요. 제가 몇 가지 더 테스트를 하고 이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전원을 좀 끄고요. 자, 이제 어, 두 번째 꽂아 볼게요. 일단 화면 나오는 것까지만 확인하고 바로 끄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인식됐죠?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어, 최종 마무리가 다 됐어요. 어, 이번 수리기도 어, 핀 교정하는 게 어, 뭐 잘 돼서 다행이고요. 큰 문제가 없어서 참 다행이죠. 이게 메인보드가 그렇게 얘는 그렇게 저렴한 메인보드가 아니에요. 그래서 이제 조금 고가의 메인보드는 뭐 조립을 직접 뭐 하시거나 할 때 조금 신중하셔야 돼요. 주변에 조금 많이 알아보시고 자료 같은 것도 많이 좀 찾아보시고 그렇게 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. 이제 포장을 테스트를 제가 몇 번 더 해볼 거고요. 포장을 잘해서 다시 이제 대구 쪽에서 보내주신 고객님한테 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도 어, 수리가 잘 돼서 다행이에요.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